고등학교 뭐 한 1, 2학년 때에서부터 한 73, 4 뭐 이게 지금까지 계속 거의 별로 잘 안 바뀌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몸무게를 이제 불리는 것도 힘들고 빼는 것도 사실 되게 좀 힘들더라고요. 이게 잘 기복이 별로 없어가지고 하루에 이제 방울토마토 5개, 그 다음에 아몬드 5알, 그 다음에 계란 2개, 그 다음에 고추 2개.
다 메모를 하셔야겠는데요.
이게 아침에 제가 항상 그렇게 준비를 해서 이제 촬영장으로 가요. 그러면은.